우리는 마귀와 영적 전쟁을 합니다. 우리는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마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비결을 성경은 알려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네 가지를 했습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 그리고 믿음의 방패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오늘은 나머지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십칠 절에 나와 있는데요. 첫째로는 구원의 투구를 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투구라고 하는 것은 전쟁할 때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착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전쟁 중에 머리를 다치면 몸이 마비가 됩니다. 그래서 전쟁에 패하게 되죠. 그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전쟁할 때는 반드시 단단한 금속으로, 황동이나 철 같은 금속으로 투구를 만들어서 아, 머리에 착용을 합니다. 우리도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투구를 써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구원의 투구를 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투구를, 투구를 쓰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구원받았다는 것을 확신하라는 거지요. 구원받은 것에 확신을 가지라, 그런 말입니다. 신앙인은 반드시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영적 전쟁에서 패하고 맙니다. 여러분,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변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두 가지의 변화입니다. 하나는 신분의 변화되는 겁니다. 사탄의 노예에 있던 자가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되는 것을 구원이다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는 위치가 변화되는 겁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위치가 변화되는 것, 그것을 구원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심판받아 마땅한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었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받은 것, 이것을 확신해야 되지요. 이 확신을 가지면 사탄도 우리를 절대로 건드리지 못합니다. 때문에 마귀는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는 확신을 갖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마귀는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게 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의심하게 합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죠. 너 같은 자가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너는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구원받은 것을 의심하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구원받았는지 구원받지 않았는지 다음 두 가지를 확신하면 우리는 구원받은 것입니다. 첫째로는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 구원을 주시는 주님, 그 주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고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은 거죠. 또 하나는 천국에 갈 확신이 있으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누가 갑니까? 구원받은 자만 가는 거지요.
그 천국에 대한 확신, 천국 가는 확신이 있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내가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의심해서는 안 되죠. 그리고 전쟁할 때 이 투구를 쓰는데요. 투구를 삐딱하게 쓰거나 헐겁게 이렇게 착용하면 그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흔들리거나 의심해서는 안 되죠. 그러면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사람들 중에서 구원에 대해서 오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구원받은 날짜를 모르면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구원파들이 주장하는 거죠. 여러분, 구원받은 날짜를 모를 수 있습니다. 저도 제가 언제 구원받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날짜를 모른다고 구원을 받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의 생일 날짜를 모르는 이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생일 날짜를 모른다고 그가 태어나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받은 날짜를 모른다고 해서 구원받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또 하나 어떤 오해가 있냐면 죄를 범하면 구원받은 것이 취소된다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우리가 짓는 죄에 따라서 구원받는 것이 결정된다고 한다면 그 구원은 완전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완전하지 않은 구원을 주신 주님도 완전하신 분이 아닌 거죠. 그러나 주님은 완전하십니다. 그 주님이 주신 구원도 완전한 거죠. 때문에 우리가 죄를 범했다고 해서 절대로 구원이 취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을 때 우리는 어떤 상태였을까요? 거룩하고 죄가 하나도 없는 그런 순결한 상태였을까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을 때도 우리는 범죄한 상태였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가 연약할 때, 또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범죄했을 때도 우리는 구원받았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받고 난 후에 범죄했다고 해서 절대로 구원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한 구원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죄를 범해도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고 해서 마음껏 죄를 범하자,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건 잘못된 겁니다. 구원을 받았으면 구원받은 자답게 더욱더 순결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명예를 지키면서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합니다. 그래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구원의 확신을 가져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의 검을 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말씀하지요. 그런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검으로 비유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보통 검은요, 한쪽만 날이 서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에 양쪽에 날이 섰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만큼 능력이 있다는 걸 말하는 거죠. 전신갑주는 여섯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전신갑주 중에서 다섯 가지는 다 방어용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검만은 공격용이고 방어용입니다. 방어와 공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거죠. 이것은 뭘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만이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무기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는 겁니다. 좌우의 날이 선 검과 검과 같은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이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마귀를 물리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사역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은 금식 기도하셨어요. 광야에서 금식 기도했는데 예수님이 금식할 때 마귀가 와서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예수님께 뭐라고 공격합니까? 이 돌이 변하여 떡이 되게 하라라고 공격합니다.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게 해서 여기서 뛰어내려라. 그럼 천사들이 와서 너를 붙잡아 줄 것이다 라고 공격합니다. 또 그리고 천하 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내게 경배하라. 그러면 이 모든 걸 다 너에게 주겠다라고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그런 마귀의 공격을 예수님은 물리칩니다. 어떻게 물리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마귀를 물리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죠. 마귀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갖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을 받지 못하게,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대부분은 다 마귀가 방해하는 거죠. 마귀는 우리가 말씀을 받지 못하도록 어떻게 방해합니까? 그 방해하는 방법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는데요. 그 여기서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처음에 보면 씨가 어디에 뿌려지냐면 길가에 뿌려집니다. 근데 길가가 너무나 딱딱해가지고 그 씨가 땅속으로 들어가지는 못해요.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여러분, 딱딱한 길가는 인간의 교만한 마음을 말합니다. 사탄은 우리의 마음을 교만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갖지 못하도록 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교만하면 하나님 직접 내려와서 말씀을 줘도 그 말씀을 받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 받을 때는 늘 겸손해야 되는 거죠. 겸손할 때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또한 마귀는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갖지 못하도록 방해하냐면 핍박과 어려움을 줍니다. 이 씨 뿌리는 자가 이 씨를 뿌렸는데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서 그 씨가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여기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었다라고 하는 것은 핍박과 어려움을 당했다는 것을 말하죠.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환경에 많은 지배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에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 앞에 나오지를 못해요. 그리고 환경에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 말씀을 주셔도 그 말씀을 듣지를 못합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죠. 또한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세상에 빠지게 합니다. 여기 씨 뿌리는 자가 이렇게 씨를 뿌리는데요. 씨를 뿌리는데 가시가 자라서 그 가시가 그 씨의 기운을 막아버려요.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합니다. 성경은 이 가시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것들이 우리를 얽어매요. 세상에 빠지면 하나님 말씀을 갖지를 못합니다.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갖지 못하도록 이렇게 방해를 하는 거지요. 그러나 마귀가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갖지 못하도록 방해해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그 말씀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본문에서 말하는 이 검, 성령의 검은 이 장검이 아니에요. 단검입니다. 군사들은 전쟁할 때 장검과 단검을 가지고 전쟁합니다. 장검은 손에 들고 싸우지만 단검은 몸에 부착을 합니다. 전쟁하다가 장검이 없어지면 그 단검을 가지고서 전쟁을 하는 거죠. 이 단검을 몸에 부착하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겨야 되는 거죠. 그래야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 그 방탄소년단이라고 하는 가수 그룹이 있습니다. 젊은 아이들 그룹인데요. 이 아이들이 전 세계에 나가서 아, 많은 주목을 받습니다. 이 방탄소년단을 영어 약자로 비티에스라고 합니다.
아, 비티에스, 우리도 영적인 비티에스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B는 무엇입니까? 바이블이죠. 하나님 말씀. T는 무엇입니까? 트러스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는 거예요. S는 무엇입니까? 스피릿입니다. 성령이죠. 이 세 가지를 종합하면 뭐가 됩니까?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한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늘 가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 말씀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늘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그리고 읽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고스톱 치는 사람들 얘기를 들었는데요. 고스톱이 너무 재밌대요. 밤이 새도록 고스톱을 쳐도 싫증이 안 난다 그럽니다. 근데 권사님한테 성경을 읽으라 그러면 한 시간도 못 읽어요. 밤새도록 고스톱을 치는데 한 시간 동안 성경을 못 읽어요. 드라마를 보면요, 너무 감동돼서 웁니다. 와, 울어요. 어떤 분은 너무 감동돼서 드라마 보다가 아멘 아멘 그럽니다. 너무 감동돼서. 근데 성경을 읽은데 마음에 감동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 앞에 참 죄송스러운 거죠, 여러분. 우리는 마귀와의 전쟁을 싸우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겨야 돼요. 어떻게 이깁니까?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을 가져야 되는 거죠. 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들어서 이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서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이렇게 전신갑주가 여섯 가지가 다 있는데요. 이 전신갑주를 입으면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런데 이 전신갑주를 더욱더 견고하게 하고 더욱더 능력 있게 하기 위해서 꼭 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기도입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시지요. <clears throat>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어, 전신갑주 여섯 가지를 다 말하고 나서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전신갑주 여섯 개를 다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결론 같은 말을 합니다. 이 전신갑주가 있어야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는데 이 전신갑주를 더욱더 견고하게 하고 능력 있게 하기 위해서 꼭 해야 될 것이 있다. 그것은 기도다라고 말합니다. 그 기도가 너무나 중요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가르쳐주는데요. 첫째로는 할 수 있는 기도는 모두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할 수 있는 기도는 뭐든지 다 하라는 거죠.
여러분, 기도는 한 가지만 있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할 수 있는 기도는 다 해야 됩니다. 철야 기도도 있고, 개인 기도도 있고, 합심 기도도 있고, 또 산 기도도 있고, 묵상하며 하는 기도도 있고, 여러 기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야 돼요. 내가 꿇는 만큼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시간이 없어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곳, 직장이든지 어디든지 내가 있는 곳에서 할 수 있는 기도를 다 해야 합니다. 그래야 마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지요. 또한 사도 바울은 항상 기도해야 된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십팔 절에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항상 기도하라 그런 말이죠. 어떤 사람은 기도하는데 한 십 분 기도하고, 아, 내가 오늘 기도할 만큼 다 했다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절대로 정량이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는 한 항상 기도해야 되는 거죠. 성경은 말하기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아, 기도할 때 성령의 도움을 받아 기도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라고 말하는데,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것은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기도하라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데요, 인간은 연약해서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하고 싶어도 인간의 힘으로는 기도하는 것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이 도와주시면 그 한계를 뛰어넘어요. 어려움 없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몇 시간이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성령님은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기 어려울 때에 성령의 도우심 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저도 아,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데 기도를 하고 싶은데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게 막힐 때가 있어요. 기도가 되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때 제가 그냥 부르는 복음 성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라는 복음 성가입니다. 기도가 안 되면 이 복음 성가를 부릅니다. 그 가사는 이렇습니다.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여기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이거를 성령이 널 위해 기도하네. 주님이 날 위해 기도하네. 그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무너져서 기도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기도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마귀와의 전쟁에 승리해야 되는데 정말로 너무 힘들어서 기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예, 성령, 오늘은 전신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 전신갑주를 입고서 마귀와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마귀와 전쟁할 때 절대 우리가 해서는 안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후퇴하는 겁니다. 뒤로 물러서는 겁니다. 여러분 전신갑주 무기를 보면 아, 등 뒤에 무기는 하나도 없어요. 다 앞, 앞에만 있습니다. 여러분. 등 뒤에 무기는 하나도 없어요. 이것은 뭘 말합니까? 마귀에게 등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마귀에게 등을 보이면 그 순간 패하고 맙니다. 마귀에게 등을 보일 때는 언제입니까? 후퇴할 때죠, 여러분. 마귀와 전쟁할 때는 절대로 후퇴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싸워야 되는 거죠. 마귀와 전쟁할 때 후퇴하지 않고 싸우면 마귀가 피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피하면 우리는 마귀의 전쟁에서 패하고 마는 거죠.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 마귀를 대적하라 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절대로 후퇴하지 말아라. 뒤를 보이지 말아라. 끝까지 싸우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마귀가 너를 피할 것이다. 너는 승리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마귀와 영적 전쟁을 해야 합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패하면 신앙생활을 온전히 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승리해야 합니다. 전신갑주를 입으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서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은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한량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예배드리는 모든 권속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